농촌체류형 쉼터가 올 연말 12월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10평 정도의 쉼터에 주차장 일면, 데크, 정화조 시설을 별도로 만들 수 있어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런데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농촌생활인구 확산을 통해 농촌 소멸에 적극 대응한다는 취지에서 이 제도를 실행한다는 것인데, 이렇게 좋은 취지에 반하는 항목이 있어서 커다란 문제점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조항 때문에 농촌 체류형 쉼터가 개집마도 못하다는 말을 체류형 쉼터에 관심 있는 사람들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이고 대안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10평 정도의 쉼터 건물 외에 데크나 정화조, 주차장을 별도로 갖출 수 있어서 농촌에 관심이 있는 도시민들이 무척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좋은 제도에 태클을 거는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 조항으로 말미암아 도시민들이 시골에 작은 땅을 구입하고 농촌을 체험해서 궁극적으로 농촌에 귀농이나 귀촌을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은 다름 아닌 건축물을 12년 사용 후 폐기 또는 토지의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항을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것 때문에 농촌을 체험하려는 사람들 사이에선 개집도 설치하고 나면 12년 후 철거를 안 하는데 사람이 살게 만든 집을 12년 살고 때려 부셔야 된다니 어처구니 없는 정책이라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제 생각에도 적지 않은 돈과 노력을 들여 잘 만들어 놓은 체류형 쉼터를 왜 12년 살고 철거해야 하는지 답답한 심정입니다. 여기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0평 이동식 주택 가격이 4,500만원쯤 하고요. 거기다 수도, 전기, 정화조 등 시설 비용이 한 2천만원 정도 듭니다. 토지 비용이 300평에 평당 20만원 계산하면 6천만원이고요. 이것을 모두 합하면 한 1억 2,500만원 정도 됩니다. 거기다 농촌에서 살아가려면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병원, 마트 이런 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동에 제약이 있고요. 손바닥만한 땅에서 야채라도 길러 먹으려면 농약 비료는 기본이고요. 농기구도 다 있어야 합니다. 다 돈이죠. 거기다 이동식 주택이라고 지어놓으면 유지관리하는 데도 비용이 만만찮게 들어갈 것입니다.
이런 비용을 들이고 12년을 살고 난 다음 건물을 다 폐기 처분해야 하고 토지는 원상복구하라고 하면 누가 농촌으로 가서 쉼터를 짓고 살겠습니까? 이번에 농림축산식품부의 12년 거주 후 폐기해야 한다는 안은 재고돼야 됩니다. 이 조항 때문에 농촌으로 가려던 도시민이 오히려 발길을 돌릴 것입니다. 저는 이 조항을 조금만 바꾸면 원래 취지에 맞게 농촌생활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농촌 소멸의 위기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안은 아주 간단합니다. 도시민들이 농촌 체류형 쉼터에서 12년 동안 체험을 잘 하시고 거주기간이 끝나면 그동안 농촌에서 살아온 이력을 바탕으로 건축물을 폐기할 것이 아니라 12년 동안 농촌 체험을 성실하게 하신 도시민에 한해 이제는 농촌에 정착할 기회를 주고 건축물도 농가주택으로 인정해서 계속해서 살든지 제대로 된 건축물을 지을 수 있게 해주고 그에 따른 지원을 해당 지자체에서 아끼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2년 동안 농촌에 살아보면 이제는 농촌 지역의 실태도 잘 알 것이고 주변 사람들과도 어느 정도 친분관계가 성립되고 농촌 지역에 동화되어서 지역민들과 살아갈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반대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지어놓고 성실하게 체류형 쉼터를 이용하지 않고 방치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한 것이 발견되면 당연히 철거하고 원상복구 명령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제도를 조금만 보완하면 원래 취지인 농촌 생활인구 증가와 농촌 소멸에 대한 대책으로 훌륭한 제도로 정착될 것입니다. 12년을 농촌에서 살아본 사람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농촌에 정착하는 계기로 제도를 만들어줘야지 그들을 다시 도시로 돌아가게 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체류형 쉼터 제도가 12년 후 쉼터 폐기를 해야 된다는 조항으로 취지에 맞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지 말고 정말 농촌을 살리고 싶다면 이런 의견에 귀 기울이시고 적극 반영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사항을 농림축산식품부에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 담당자와도 전화통화를 하고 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담당자께 12월에 시행되는 농촌체류형 쉼터 제도에 이런 사항도 고려해달라는 취지를 말씀드렸고 검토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농촌체류형 쉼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같이 동참하셔서 농림축산식품부에 민원을 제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터넷이 어려운 분들께서는 전화라도 한두씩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담당자 전화번호는 044-201-1742 또는 1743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농촌체류형 쉼터 제도 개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